이거는 이제 제가 어제 한번 만들어 본 건데 재밌더라고요, 되게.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어제 게임 하다가 지금 서퍼가 엄청 많아졌죠, 서퍼가. 왜냐면은 구역 때문에 그런데 구역이 이제 그 루크의 술집이 계속 나오니까 서퍼 덱 사람들이 계속 하더라고, 서퍼를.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보다가 서퍼 카운터 치는 방법이 여러 가지 있긴 한데 저는 이 샌드맨의 시대가 왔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이제 샌드맨이 솔직히 구려요. 샌드맨이 카드가 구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샌드맨이 자부랑 같이 쓰면 쓸만해. 그러니까 그냥 쓰면은 구린데 자부가 있어서 쓸만한 거예요. 자부가 없으면 솔직히 쓸만하지가 않아요. 자부가 있으니까 자부로 자기가 원하는 만큼 4코스트 막 내고 나는 샌드맨 내면서 마무리하고 상대는 아무것도 못 내고 약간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다 보니까 이거를 제가 어제 많이 플레이했었고 나쁘지 않았어요. 제가 다른 덱 이 덱 저 덱 하면서 랭크를 개같이 떨궜는데 이 덱은 괜찮았거든요, 실제로. 그래가지고 이거 한번 해보려고 지금 생각 중이고, 근데 여기서 솔직히 아투마는 그렇게 중요하진 않은 듯? 아투마가 있으니까 쓴 거고 웡팩트럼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건데 뭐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사실. 근데 뭐 레스큐도 3풀 아니에요, 사실? 아투마 네이마르로 대체 가능하냐고요? 뭐 하려면 할 수 있죠, 사실. 1, 2, 3, 4 채울까요, 여기다 그냥? 오, 아! 진짜 서운하네. 상대가 데스 영역에 깔 수 있는 그게 있나? 하나 더 공개되면 저게 그걸 수도 있는데. 술집일 수도 있는데. 근데 모르겠어. 이게 어떻게 이 게임이 결말. 왜냐면 나는 프로페서 X가 있거든요, 내 덱에는. 술집 끝났나? 왜 그거 이틀씩 표시돼? 뭐야, 여기다 냈네. 이런 뭐 상관없고. 아투마를 낼 수 있는 자유가 좀 생겼네. 3코. 아, 이거 너무 치명적이다, 이거는. 이래서 아이스맨이 사기야. 이러면은 왼쪽에 자부 내고 그 다음에 웡팩트럼으로 가야 돼. 그지? 근데 프로페서 낼 거면은 웡이 나은데 이게 낫겠다, 그래도. 볼표.
왼쪽으로 내가 먹었다고 봐야 되고, 그죠? 여기도 코스모가 있네. 상대가 어떻게 플레이할까 여기서? 뭐 리치 이런 걸 낼 수도 있거든요 사실 상대가. 그럴 거면 가운데 내야 돼. 상대 덱을 보니까 에어로? 근데 에어로도 안 되고 스펙트럼 믿고 오른쪽에 프로페서 내도 되는데 아마 상대가 오른쪽에 뭐 낼 수도 있으니까. 뭔 덱이야? 슈리? 아니야. 어? 뭐야? 별거 없었고요. 근데 아마도 이렇게 덱 짜는 사람은 거의 그거죠. 컨트롤 덱이나 아니면은 리치, 리더 뭐 이런 거 쓰는 거죠. 예, 굿스터프였던 것 같아요 아마도. 뭘 하면 해킹 당하냐고요? 그냥 상수예요. 스팀 해킹은 그냥 상수 아님? 어, 뭐야? 원래? 아니 스팀 해킹은 그냥 이제는 일상이야, 일상. 아무렇지도 않아. 그냥 매크로 같은 거임 일종의. 그냥 무조건 하는 거임 그냥. 데어데블? <laughs> 데어데블 내면은 이 파워라도 걸치려고 낸 거죠 그래도. 그죠? 어쩔 건데, 어? 니가 어쩔 건데. 제가 이 덱을 하는 이유는 샌드맨을 쓰고 싶어서도 있지만 자부랑 같이 그냥 두 구역만 먹어도 돼. 그래서 루크의 선술집, 루크의 술집과 상관이 없어. 뭐 디스트로이어 보면, 디스트로이어 뭐 보지 못했네 지금 상대가. 징징징징징. 너와 나의 차이 얼마야? 8파워. 프로페서 쓰면 공룡이 나올 수 있어. 공룡이 나오면은 좀 그래. 이게 근데 공룡일 수 있잖아. 공룡. 그것이 문제로다. 19파워 나는. 상대 그럼 공룡 11 이상이면 돼. 그죠?
아니지, 화키는 발동 안 됐지, 코스모 때문에. 그죠? 이거를 그냥 교수로 가라고? 지면 밴하겠습니다. 상대 데어데블인데. 아니, 그니까 디트를 내는 게 정석인데, 이거는 뭐냐면 상대 6턴 플레이 못하게 하는 거죠, 사실상. 공격했으면 지지. 없었다고 합니다. 응, 없어.
크라니쉬님, 지금 슈리 고정해놨는데 혹시 오플에서 슈리보다 우선해서 먹을 만한 게 있을까요?
슈리 고정했는데 오플에서 슈리보다 우선해서 먹을 만한 거 있냐고요? 없어요. 제 생각에 없는데. 근데 님들 슈리 오너분들 계실 거예요, 아마 슈리 오너분들. 슈리 생각보다 쓰면 별로 안 좋다? 이게 그러니까 슈리는 좋은 카드가 맞거든요? 근데 슈리를 당해서 지면은 진짜 개같거든? 근데 생각보다 막 나는 슈리 낸 다음에 존나 세게 냈는데 상대가 거기 쭉 피해가가지고 나머지 두 개 구역 이기고 막 이런 거 당하면서 뭐지? 이거? 약간 <laughs> 뭔지 알지? 그러니까 슈리가 좋긴 좋은데 이게 만능은 아니에요. 만능은. 좋긴 좋아. 좋긴 좋아. 그래도 제일 우선시해서 먹어야 될 카드인 건 맞아요, 기본적으로. 슈리 졸라요? 졸라 쓰는 사람도 있죠. 슈리 쓰면서 선공을 먹으면 이긴다고? 그치. 왜냐면은 4마나 2파워짜리를 내는데 선공을 먹을 수 있다면 그거는 존나 유리한 거니까요. 그죠? 4마나 2파워짜리 쓰는데 이미 그 시점에서 선공을 먹을 수 있다면 그거는 좋은 덱이죠, 실제로. 그죠? 아, 요즘 너무 인생이 피곤해. 아니, 전에 뭐 하스스톤 유튜브 한창 할 때도 레니아오가 맨날 내 거 염탐했는데 요즘 푸사도 내 거 염탐하고 왜 그러는 거야 대체 이 사람들이. 자, 네거티브도 샌드맨 내면 그냥 네거티브도 근드맨 내면 아주 좋아 죽죠 그냥 사실상. 자, 이거 배분을 어떻게 하느냐가 문제인데 그랜드 센트럴에 내가 프로페서를 박을 거냐.
아! 와, 여기를 이렇게 기가 막히게 딱 이 구역을 먹어버려? 근데 나갔어. 왜? 바로 근드맨 때문에. 왜냐? 상대가 할 수 있는 거 3만 하나 더 내기. 그 다음 턴 서퍼 끝. 서퍼는 그냥 근드맨 펀치 맞으면은 정신 못 차리죠 그냥.
출연이 메인인 덱은 맵고 자극적인 느낌이고, 지속이 메인인 덱은 뭔가 은은하면서도 단단한 느낌이네요.
아, 맞습니다. 딱 그런 느낌이에요. 스냅 무슨 이슈 있냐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그거 있잖아요. 민족 정론지도 아닌 인류 정론지. 세계 최고의 인류가 존재한 이래 최고 정론지가 저격했어. 바로 세상에서 가장 카드를 얻기 힘든 카드 게임이라는 엄청난 이제 의견을 제시를 하면서 이제 위기에 휩싸였습니다. 드립이 아니라 진짜로 포브스에서 기사를 썼어요. 포브스라는 그 이제 글로벌 매거진 있죠. 거기 그 이제 언론사에서 거기서 이제 게임, 뭐 문화, 영화 이런 문화 컨텐츠 다루는 분이 기사를 썼는데 이 새끼들 카드 얻기 존나 힘들다 이런 식으로 게임 잘 만들었지만 오플 카드를 얻는 건 불가능에 가깝고 이 미친 세컨드 디너 이 새끼들이 자꾸 사람들이 얻을 수도 없는 카드만 만든다 이런 식으로 이제 글을 썼기 때문에 이제는 이런 상황을 피해갈 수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거는 어떻게든 타개를 해야 돼요. 이제는.
포브스는 드립에나 사용되는 환상종인 줄 알았는데 포브스가 실존하는 거였다니. 비비야 참 잘하는 짓이다 히읗히읗.
침묵의 섬? 정말 나쁜 구역이네요. 샌드맨 자부 연계로 4턴에 2장이요? 4턴이든 5턴이든 2장을 내면은 이득이죠. 나는 이미 꿀 빨았고 자부로 상대는 꿀 못 빨고 상대는 여러 장 못 내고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하면 좋아요. 외부 기고였나? 아무튼 근데 포브스에서 되게 오래 글 쓰셨던데 그분이? 마블스냅이 재밌긴 한가 봐. 많이 하나 봐. 근데 빡치나 봐 그만큼. 아. Oh no! Oh no!
아, 근데 이거 지금 아투마가 뒤져버리네, 잘못하면. 상대도 근데 버키를 내고서 갑자기 이렇게 돼버린 거 아니야, 게임이? 인비 아투마 하면 살아남나? 근데 아무튼 일단 다음 턴에 코스모 샌드맨 해야 될 것 같아, 내 생각에는. 한번 해볼까요? 궁금한데? 어? 아니! 그래, 다행이다. 여기로 침묵의 섬이 여기 갔으면 더 큰일 났겠네, 그지? 아, 오히려 좋아. 침묵의 섬이 만약에 가운데 갔으면은 아투마 바로 뒤져버렸어. 이거 오히려 다행일 수도. 아씨, 뭐 이딴 상황이 다 있지? <laughs> 응. 아씨, 아니, 이 디스트 <laughs> 뭐 이딴 카드만 주는 거야. 어? 야, 어이가 없네. 왜 상대 왜 쿤룬에다 왜 에어로 됐어, 그죠? 여러분, 이제 아투마가 만약 공개됐는데 죽으면은 안 돼. 어? 우승! 안 죽었어. 그냥 턴이 끝난 게 이미 지나가서 그렇죠. 게임 끝나는 거랑 달라가지고. 아, 다행이다. 스펙트럼도 리더로 카운터 안 되니까. 이게 시대가 돌고 돌아서 다시 이 지속 디트. 근데 자부랑 샌드맨을 얹은 지속 디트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샌드맨은 그냥 내라고 하면 너무 구려. 자부가 있어서 좋은 거죠. 자부가 있어서.
아투마 대체 뭐냐고요? 그냥 4마나 다른 거 뭐 레스큐나 이런 거 넣으면 될 것 같은데 아마.
인비저블 까니까 상대가 허겁지겁 코스모 깔아주길래 감사하며 인비저블 뒤에 디트를 깔아주었습니다.
감사합니다. Oh shit! 미쳤고 그냥. 아, 금벤저스 본부 너무 싫다. 아투마를 지금 못 내. 그것이 문제야 지금. 가운데 워패스, 왼쪽 아투마, 아니면 아투마 프로페서? 근데 그러면 웡 팩트럼은 못하죠. 엥?
폭풍은 내 손 안에 있다.
이륙 준비 완료.
자, 이러면은 이제 여기는 그거는 있어. 그 워패스의 공격력은 줄어드는데 그래도 스펙트럼의 효과를 받으니까 나쁘지 않은 걸 수도 있어 지금. 앤트맨 모조 웡. <laughs> 아투마 보고 지금 상대 멘붕했어. 야, 이거는 양심이 없다 이거는. 친구야 좀 조용히 해라. 데스웨이브 너 말고 다른 사람도 알아. 10분만 벽 보고 계세요. 몰라서 얘기 안 하는 게 아닙니다. 다른 분들이. 아주 신나가지고 말이야. 아주 그냥. 빅하우스 말고 백스터랑 오른쪽에 먹으면 좋겠네. 그죠? 아씨, 이러면 닥터둠 쓰겠는데? 그죠? 허! 말렸네.
아스가르드의 힘을 보아라.
록조 쓰는 그거 같아. 둠이랑 록조. 그지? 지금대로면은 사실 그거거든요? 웡, 워패스, 스펙트럼인데 지금 상황대로면 아투마는 자기 파괴, 자기 파괴. 찐따임 이거. 네, 자부덱 맞아요. 어? 앤트맨. 저런 데는 코스모 없냐고? 아니, 몰라. 우린 알 수 없어요. 코스모가 있다는 걸 관측한 순간 이미 8큐브가 사라졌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 매그니토도 안 되고. 리더? 리더 의미 없고. 해볼까? 스냅은 안 하고. 오른쪽에 7 이상 내면 지는 건 맞긴 맞는데 가운데를 이겨야 돼서 어차피 불리하긴 해 지금. 그냥 2큐브 걸고 하는 거죠. 그리고 가운데 모든 구역 플러스 3도 있어가지고 제가 뺐으면은 생각보다 세거든 오른쪽이. 왜냐면 백스터 때문에. 그렇지. 지속디트가 무서운 게 그게 있어. 약간 옛날 개념이긴 한데 카드 사실 3장만 내도 이길 수 있어요. 그냥 워패스, 프로페서 X, 그 다음에 디스트로이어 이렇게만 내도 이기기도 해. 뭔지 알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 이길 때도 많아가지고. 뻔했다고? 에이. 아니 근데 진짜 스펙트럼 생각하기 힘들어 이게. 하도 안 맞아봐가지고. 오! 뚜빠플로우. 화재 구역은 끝난 것 같아요. 선스팟. 슈퍼플로우 있으면은 자부 없어도 쓸만할 수도 있어요. 어쩌면. 이건 좀 비호감이네요. 알 사람 안다고? 오랜만에 보면 몰라. 오랜만에 보면.
슈리. 이제 나왔네. 지금 쓰면은 3개 낼 수 있긴 한데 상황이 별로 안 좋긴 하다. 근데 머신월드라서. 그냥 저도 생각을 많이 비웠어요, 게임하면서. 막 이거는 이런 덱이고 이거 쓰겠거니 생각을 그렇게 많이 안 해, 깊이. 물론 생각을 할 땐 하는데 근본적으로 어차피 알 수도 없어요, 이거를. 솔직히 말해서. 디스트로이어도 다 훔쳐갔네, 내 거 그냥. 자부 어패스. 바로 그냥 7마나까지 받는 것도 좋겠다. 아투마, 코스모. 오! 오호라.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아, 근데 플레이 전혀 예상이 안 가네, 여기서부터. 그냥 리더 하려나, 상대는? 나 후공이라 코스모도 의미 없고 프로페서도 의미 떨어지고, 상대가 워패스 디스트로이어 가지고, 상대 디스트로이어 못 내. 화이트킨으로 가져온 거니까. 자부도 있어요. 자부도 애매하고. 문제는 어디 내냐인데 어차피 아머 있는 데밖에 아투마를 못 내고. 아, 근데 상대가 아예 왼쪽에 뭐를 내겠다, 가운데를 못 먹는다 생각할 수 있잖아, 내가. 할 게 없어. 사실 진 거 같긴 한데. 응? 왜 가운데 냈죠? 왼쪽에 내면 이긴 거 아닌가?